한 번쯤 평범해 보이던 사람이 뜻밖의 순간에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준 경험 있으신가요? 그 반전은 때로 설렘이지만 때로는 위험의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은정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평범해 보이지만 쉽게 무너지는 중년 여성들의 숨겨진 6가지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만남부터 스킨십을 시도하는 대담함, 낮과 밤의 반전 매력, 외로움이 만든 감정의 틈새, 의도된 유혹과 노출, 상처가 빚은 무모함, 그리고 감정 없는 쿨한 이별 습관까지. 이 이야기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우리 주변의 관계 속 진실을 들여다보게 할 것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남겨주시고 오늘 이야기 함께 해주세요. 1. 첫 만남부터 불꽃 튀는 스킨십을 시도하는 그녀들. 처음 만난 자리에서의 긴장감은 누구나 느끼지만 어떤 여성들은 그 순간을 단번에 불태우는 선택을 합니다. 가볍게 어깨를 스치거나 손끝이 닿는 우연을 가장한 터치, 눈빛을 마주치며 미묘하게 웃는 표정. 이런 작은 제스처 하나가 남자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죠. 서울에 사는 52세 한 씨는 첫 만남에서 옆자리에 앉은 남성의 팔에 손을 얹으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그는 그 짧은 순간이 더 많은 이야기를 불러왔다고 회상했죠. 이처럼 첫 만남에서 스킨십을 시도하는 여성들은 상대의 경계심을 무너뜨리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단순한 호감 표현이 아닙니다. 대화보다 빠르게 상대를 끌어들이는 촉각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죠. 특히 중년 이후 긴 연애 과정을 거치는 대신 감정과 욕망의 흐름에 솔직해지는 이들이 많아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스킨십이 단순한 충동이 아니라 계산된 시그널이라는 점입니다. 손목을 스치듯 잡거나 어깨를 가볍게 기대는 순간 남자는 그 의도를 직감하게 됩니다. 마치 나를 더 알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야라고 속삭이는 듯한 눈빛과 함께 말입니다. 물론 이런 행동에는 위험도 있습니다. 첫 만남에서 감정이 급격히 타오르면 이후의 관계는 감정보다 욕망 중심으로 흘러가기 쉽죠. 하지만 이 위험조차도 그들에게는 일종의 스릴이 됩니다. 아무도 모르는 순간의 불씨가 두 사람만의 비밀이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들이 원하는 시작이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떨까요? 첫 만남에서 느껴지는 묘한 전류, 그 유혹에 몸을 맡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한 발 물러서 차가운 판단을 선택하시겠습니까? 2. 낮에는 조신하지만 밤에는 대담해지는 이중 매력. 낮에는 단아한 미소와 차분한 말투로 주변의 신뢰를 얻지만 해가 지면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 여성이 있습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최 씨는 낮에는 깔끔한 셔츠와 단정한 치마를 입고 고객을 맞이하지만 밤에 연인을 만날 때는 화려한 원피스와 대담한 액세서리로 변신한다고 합니다. 그는 낮에 나와 밤에 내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 그 간극이 관계를 더 뜨겁게 만든다고 웃었죠. 이중 매력은 남성에게 강한 호기심을 심어줍니다.
마치 조용한 호수 밑에 숨겨진 깊고 거친 파도를 발견한 듯한 충격이죠. 낮에는 신중하고 예의 바른 모습으로 거리를 두지만 사적인 공간에 들어서면 거리낌 없이 다가와 속삭입니다. 이런 변화는 남성에게 나만이 아는 그녀의 비밀을 쥐고 있다는 특별한 우월감을 줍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런 반전 매력을 상호작용의 강도 강화라고 부릅니다. 낮과 밤, 공적이고 사적인 모습의 극단적인 대비가 상대의 감정을 더 강하게 자극하는 것이죠. 특히 중년 이후 일상에서 느끼기 어려운 설렘을 되찾고 싶은 이들에게 이런 반전은 강력한 자극제가 됩니다. 그러나 이 이중성에는 또 다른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낮의 조심스러움은 사회적 이미지와 규범을 지키려는 자기 방어이고, 밤의 대담함은 억눌렀던 욕망의 해방일 수 있습니다. 이 간극이 클수록 상대는 더 깊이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낮에는 모든 걸 숨기고 밤에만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그녀, 그 변화에 끌릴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 강렬함이 오히려 두려울까요? 3. 외로움이 부른 위험한 감정 결핍의 틈새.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속 빈틈은 점점 커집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 박 여사는 남편과의 대화가 거의 사라진 후 어느 날 자신이 누군가의 따뜻한 시선에 너무 쉽게 흔들린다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직장에서 함께 일하던 남성의 작은 친절, 가벼운 농담 한마디가 오래된 갈증을 건드렸던 것이죠. 이렇게 감정 결핍 상태에 빠진 사람은 사소한 관심에도 강하게 반응합니다. 그 빈틈을 알아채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상대의 표정, 말투, 옷차림에서 느껴지는 갈망을 본능적으로 감지하고 다가오는 이들이 있죠. 문제는 그 접근이 반드시 순수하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달콤한 말로 시작해 손길과 눈빛이 조금씩 깊어지고 어느새 경계선이 무너집니다. 중년의 외로움은 단순한 고독과 다릅니다. 젊을 때는 외로움을 미래의 희망으로 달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공허함은 현재의 몸과 마음에 직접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 허기를 채우려는 충동은 때로 이성보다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그 순간 사람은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이건 그냥 잠시 위로받는 거야 라고. 하지만 이런 위로는 종종 관계를 더 복잡하게 만듭니다. 기대했던 감정의 채움이 오히려 더 깊은 상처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 결핍의 틈새는 계속 존재하고 누군가는 그 틈을 파고들어 다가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위험한 순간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그 빈틈을 스스로 메울 방법을 찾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손길에 몸을 맡기시겠습니까? 4. 남자의 시선을 조종하는 노출과 의도된 유혹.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도구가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모임 자리에서 가슴선이 살짝 드러나는 블라우스를 입고 나타난 후 모든 남성의 시선이 자신에게 쏠리는 걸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 순간 내가 상황을 주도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다고 했죠. 노출은 단순히 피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상상력을 자극하는 장치입니다. 살짝 드러난 어깨, 은근히 비치는 실루엣, 발목을 드러내는 치마 길이. 이런 세부적인 요소들은 남성의 시선을 붙잡고 생각을 그 너머로 이끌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유혹은 철저히 계산된 연출일 때 더욱 강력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유혹은 노골적이지 않다는 점에서 더 치명적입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기보다 한 걸음만 남겨둔 상태에서 멈추는 그 여백이 남성의 상상을 끝없이 확장시킵니다. 여기에 은근한 눈맞춤과 대화 속 의미심장한 웃음이 더해지면 이미 상황은 그녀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시각적 anchoring 효과라고 부릅니다. 한번 시선을 붙잡으면 상대의 관심과 감정은 그 지점에 계속 머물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 여성들은 중요한 순간에 의도적으로 노출을 활용합니다. 회식 자리, 첫 데이트 혹은 우연을 가장한 만남에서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노출과 유혹의 경계, 어디까지가 매력이고 어디서부터가 위험일까요? 혹시 지금도 누군가가 그 시선을 은밀하게 조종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5. 과거의 상처가 만든 무모한 사랑 방식. 사랑에 한번 크게 데인 사람은 두 가지 길을 걷습니다. 하나는 다시는 상처받지 않기 위해 마음의 문을 굳게 닫는 길, 또 하나는 상처를 덮기 위해 더 깊고 더 위험한 관계로 뛰어드는 길입니다. 대전에 사는 60세 윤 씨는 젊은 시절 남편의 배신을 겪고 난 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이번만은 내가 더 세게, 더 먼저 잡겠다는 마음으로 다가갔다고 합니다. 그는 내가 먼저 마음을 내어주면 또 상처받을까 두려워 오히려 더 과감하게 몸을 먼저 맡겼다고 고백했죠. 과거의 상처는 의외로 강렬한 욕망의 동력이 됩니다. 이번엔 내가 주도권을 쥐겠다는 생각이 관계를 빠르게 밀어붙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종종 깊은 신뢰를 쌓기 전에 관계가 육체 중심으로 흐르게 하고 그만큼 감정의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짜릿한 도전일 수 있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불안과 혼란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과거의 배신이나 이별 경험이 여전히 마음속에서 살아있는 사람은 사랑을 마치 전쟁처럼 대합니다. 먼저 잡지 않으면 내가 잡아먹힌다는 생각으로 조심스러운 시작 대신 강렬한 불꽃을 선택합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상대를 시험하거나 한계를 넘나드는 행동을 하게 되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상처를 숨기기 위해 더 뜨겁게 사랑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그런 사랑이 결국 더 깊은 상처를 남겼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6. 관계 후 감정 없이 떠나버리는 쿨한 이별 습관. 누군가와 깊은 시간을 보낸 뒤에도 아무렇지 않게 등을 돌릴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은 감정 없는 이별을 쿨함으로 포장합니다.
경남에서 생활하는 54세 이 씨는 관계가 끝난 순간 그 사람은 내 삶에서 더 이상 의미 없는 존재라며 연락처를 삭제하고 모든 흔적을 지워버린다고 말했습니다. 그에게는 미련을 남기는 것이 오히려 더 비겁한 일인 셈입니다. 이런 이별 습관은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오랜 경험과 자기 방어에서 비롯됩니다. 사랑의 후폭풍을 피하기 위해 애초에 감정을 깊게 주지 않는 것이죠. 관계를 즐길 때는 진심처럼 보이지만 속마음은 이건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는 전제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설령 뜨거운 밤을 보냈다 해도 다음날 아침에는 아무 일 없었던 듯 평온하게 돌아설 수 있습니다. 이들은 때로 쿨함을 매력으로 이용합니다. 상대에게 집착하지 않고 자유로운 연애를 한다는 이미지를 주죠. 그러나 그 이면에는 다시 상처받지 않겠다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애정을 깊게 주면 그만큼 상처도 깊어진다는 걸 이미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이별 방식이 남은 사람에게는 깊은 혼란과 상처를 준다는 것입니다. 뜨거웠던 순간이 하루아침에 공허한 기억으로 바뀌면 상대는 자신이 그저 스쳐간 인연 중 하나였다는 사실에 무너집니다. 여러분은 이런 쿨한 이별을 어떻게 보시나요? 성숙한 선택일까요? 아니면 감정을 회피하는 또 다른 방식일까요? 사람의 마음은 늘 변덕스럽지만 그 안에는 분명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를 통해 보셨듯 중년 여성들의 매혹적인 행동과 선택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외로움, 상처 혹은 자기방어라는 복합적인 배경에서 비롯됩니다. 첫 만남의 스킨십, 낮과 밤의 반전 매력, 감정 결핍이 만든 위험한 순간, 의도된 유혹, 상처로 인한 무모함, 그리고 감정 없는 이별까지. 이 모든 것은 유혹과 현실 사이에서 끊임없이 줄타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건 어떤 선택을 하든 그로 인한 결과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유혹은 달콤하지만 그 끝에는 언제나 현실이 기다립니다. 관계를 통해 행복을 찾으려면 순간의 감정뿐 아니라 자신의 마음과 삶의 방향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이번 시간을 계기로 자신의 경계선을 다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남겨주시고 오늘 이야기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